시작하시죠. 하세요. 아, 잠깐만요.
이 <laughs>
<laughs> 오늘 몇 시에 끝나요? 글로벌모터즈 김정희 기자입니다.
네, 케이에스알 레이싱 모델 주연아입니다.
네, 앞으로 글로벌모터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어, 이제 차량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처음 봤을 때 차 디자인 어떠셨어요? 앞에 앞모습은?
아, 일단 어, 뭔가 여성 대표님이나 좀 간지나는 여성 본부장님 요런 분이 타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저는 되게 뭔가 멋있는 느낌?
음. 네네.
이게 내가, 내가 이 위치에 와 있다 이런 느낌? 이런 느낌 많이 주는 디자인이더라고요.
음. 혹시 이번에 가지고 온 모델이 뭔지 아시나요? 이 모델이?
볼보의
네. 볼보의 S90 B 식스 모델을 저희가 가지고 왔습니다.
S 구십 비 식스 모델. 네.
네, 저희가 지금 가지고 왔고요.
네.
같이 한번 디자인 간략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어, 네. 좀 이렇게 멀리서 한번 봐도 되나요?
네. 자, 좀 멀리서 볼까요? 저기 그릴 이 부분은 어떠세요?
음.
그릴은 중앙에 이제 아이언 마크라고 하는 볼보의 패밀리 룩 상징인 이게 딱 수직으로 이렇게 딱 들어갔고 대각선으로.
그릴이 좀, 음. 음.
그리고 옆에 램프를 보시면은 어떤 느낌이세요?
음.
약간 T자?
조금 날카롭게도 느껴지는데 얘가 별명이 있다면서요.
네, 이게 T자라고 해서 이제 토르의 망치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어요.
음. 토르의 망, 아, 이렇게 잡아서 꺼내서 이렇게 쓰는 거.
네, 그렇죠. 이렇게 잡고 이렇게 보면은 아, 그 토르가 드는 망치랑 어, 유사하다.
아, 토르의 망치는 근데 이, 이렇게 손 내밀면 오잖아요.
근데 이건 안 옵니다.
아.
<laughs> 네. 그런 <laughs> <laughs> 네, 그,
<laughs> 오지는 않고, 아, 여기, 아, 있다. 토레 망치가 있다. 요 정도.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릴은 이렇게 둥그렇게 크롬으로 장식이 됐고, 밑, 이 가운데도 크롬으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디테일하게 디자인이 돼 있어서 좀 더 약간 세련되고 약간 고급스러운 그런 이미지가 주는 것 같아요.
아, 크롬. 음. 블링 블링 하네요.
아무래도 프리미엄 이미지도 주고, 어, 그리고 옆에서 보시면은 이게, 이게 약간 뭐라 그러지?
예. 음. 음.
딱 칼로 자른 듯한 그런 약간 이게 약간 짧게 수직으로 떨어지는 이렇게 디자인인데 왜 그런지 아세요?
칼로 자른 듯한. 그냥 수직으로 이렇게 딱 떨어지는. 왜 그렇죠?
아무래도 볼보가 안전에, 안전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자동차 브랜드다 보니까 우리가 길을 가거나 도로에서 이제 보행자 아니면 사람이랑 충, 이제 부딪혔을 때 뭐 최, 그 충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디자인이 됐다고 해요.
네. 음. 아. 아, 이렇게 뭐 날카롭거나 아니면 앞이 더 뾰족하게 나오면은 보행자가 다칠 수 있으니까 그거까지 생각한 거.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평평하게 디자인해서 정말 이런 디자인에서도 안전을 생각한 그런 볼보의 철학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 아. 타는 사람뿐만 아니라 이제 받치는 사람까지 <laughs> 생각하는 그런 안전한 디자인 이렇게 보셨고요.
어, 이번에 볼보 S90 비식스에 들어간 타이어는 어, 이십 인치 휠이 켜져 있, 껴져 있어요. 딱 봐도 약간 커 보이죠?
어, 오, 네.
크기, 차 크기 대비. 그래서 엄청 크게 들어가고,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가 들어가서 아무래도 승차할 때 좀 더 부드럽거나 그런 게 좀 기대가 되고요.
음.
자, 이제 좀 더 뒤로 와서 side view를 전체적으로 볼 텐데요.
어, 한참 뒤로 가시네요.
네, 이 휠베이스가 삼 미터에 이르는 길이기 때문에 엄청 길죠?
어, 휠베이스가 삼 미터.
미터. 차체는 오 점 일 미터에 달하거든요.
와, 오 미터 넘어요.
네.
어, 어쩐지 한참 뒷걸음질을 치시더라고요.
네, 제가 한 다섯 걸음 뒤로 이렇게 쳐야 아, 차의 끝이 보이는 그런 어, 어마무시한 차량을, 어, 차량입니다.
<laughs> 아, 어, 앞도 굉장히 웅장하게 생겼는데 이렇게 옆에서 보니까 되게 길어요.
네.
엄청 길어요.
네, 아무래도 여기 저기 앞에 램프에서부터 시작된 이 선이 이 캐릭터 라인이라 그러죠.
음. 네.
이 선이 뒤에, 이 뒤에 트렁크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길이도 긴데, 이미 길이도 긴데 거기다 이게 포인트로 더 길어져 보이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아, 끝까지. 아, 음, 음. 아, 아, 이게 더 그런 포인트를 준 거구나.
네, 그리고 밑에 도어 밑, 밑부분에 보시면은 이 크롬으로 장식을 해서 좀 더 밋밋해 보일 수 있는 부분을 포인트를 줘서 네, 좀 더 이렇게 심심하지 않게 네, 이렇게 디자인한 것 같아요.
네. 아, 어쩐지. 여기도, 어, 블링블링하게, 어, 고급지게. 음.
네, 자, 이제 측면을 다 보고 이제 후면으로 가서 어, 외관에 대해서, 자, 이제 후면을 같이 살펴볼 텐데요.
네. 음.
어, 느낌이 어떠세요, 후면은?
어, 후면은 또 이 볼보 이렇게 글자가 깔끔하게 또 들어가 있네요. 군더더기 없이 깨끗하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
네, 네. 네.
저는 이런 심플.
약간 좀 세련되고 프리미엄 브랜드가 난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쵸, 그쵸. 어, 그쵸, 그쵸.
그리고 좌측에 S 구십 이렇게 배지가 이렇게 딱 레터링으로 박혀 있고, 그리고 옆에 보면 B six, 오늘
음. 아, 모델명. 아,
B six 사륜 모델 저희가 가져왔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딱 박혀 있습니다.
네.
아, 이건 B six는 볼보에서 이제 가솔린 마일드 하이브리드라고 엔진이라고 해서 그거를 명칭을 비 포에서부터 B five, B six 앞에 B를 붙여서 그 엔진을 나타내는 게 그 명칭이고요.
어, 어. 그럼 오늘 B 식스가 그 B mild 하이브리드 중에 제일 좋은 건가요?
그렇죠. 제일 최고, 그러니까 가장 큰 힘을 자랑하는 B six 엔진입니다.
아, 아. 그럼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뭐예요?
어, 마일드 하이브리드는 기존 가솔린 엔진에 뭐 사십팔 볼트 그런 전기 모터를 더해서 그냥 가솔린뿐만 아니라 어, 그러니까 기름, 기름뿐만 아니라 전기로도 같이 운행이 가능한 엔진을 그냥 가솔린, 이게 마일드 하이브리드 엔진이라고 하고요.
음. 음. 아, 음.
자, 이렇게 엔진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마치고 이제, 어, 뒤에 리어 램프 좀 디자인을 좀 볼 텐데요.
음.
어떠세요? 뒤에서 딱 봤을 때 약간 디귿자 모양이고 이렇게 감싼 듯한 느낌이라서 좀 더 약간 특이하고 약간 볼보만의 그런 약간 네, 아이덴티티가 드러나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네요. 음. 네. 음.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laughs>
네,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는 높이는 어느 정도 돼보세요? 차의 높이
한 백오십?
백오십, 아, 비슷해요.
백오십 비슷해요?
네, 이 높이가 천사백사십오 밀리미터고요.
근접해요? 아, 오, 예.
네, 그리고 폭은 어떻게 보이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차 자체가 되게 커 보여요.
커 보여요.
예.
그래서 이 차가 가지고 있는 이제 전폭, 이제 폭이라 그러죠.
음.
그건 천팔백팔십 밀리미터에 이르고요.
어, 그러면 성인 남성 키 정도 되는 거네요?
그래서 네, 그렇죠. 제가 누워도 좀 공간이 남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짜? 어, 이따가 좀 이따 누워볼게요.
네, 제가 백팔십이 안 되니까.
<laughs>
네, 그럼 이렇게 이게 볼보 S90 B 식스에 대한 외관은 이제 간단하게 마치고, 어, 직접 실내도 보고 시승해서, 어, 이 차가 어떤 차인지, 어, 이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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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시죠.
같이 타실까요? 신 차량이 투싼 이천구 년식 아이엑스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laughs> 네.
아, 벌써 그 차가 열두 살, 열세 살 이렇게 됐는데 어떠세요?
어, 네. 굉장히. <laughs>
비교했을 때?
아니, 걔랑은 근데 비교를 하면, 아, 비교가 안 되긴 한데, 음, 일단 제 차는 또 에스유브이 차량이어가지고, 근데 굉장히 차가 정숙하고, 아, 또 굉장히 또 운전할 때 튼튼한, 이렇게 볼보라서 그런가?
뭐 비교가 안 되겠지만은, 비교가 안 되겠지만은 뭐든지. 그렇죠. 네네.
또 유난히 또 그런 느낌이 있네요. 얘가 가볍지 않아요.
그 핸들 무게는 어떠세요? 핸들 그립감이나 가죽의 소재라든가
핸들, 핸들, 그, 어. 아, 저는 지금 너무 좋아요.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laughs>
아무래도 다 이제 볼보 하면은 이제 실내 인테리어가 너무 약간 정말 호화스러운 약간 거실에 들어와 있다 라는 그런 느낌이 정말 강하게 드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네.
이런, 이런 우드, 나무결이 느껴지는 우드부터 보시면 가죽부터, 핸들부터 가죽도 이게 만지면은 정말 촉감이 좋고 정말 천연 나파 가죽을 쓰여가지고 부드럽고 뭐 그리고 여기 뭐 손이 뭐 피부에 닿았을 때도 뭐라 그럴까 약간 이질감이 없다 그럴까, 그냥 이게 나를 약간 예전부터 아, 알고 있었던 사이처럼 이렇게 감싸주는 것 같아요.
음, 가죽으로 전체 다 오. 음, 음, 다 보들보들. 음, 음. 그 되게 고급스러운 실내 인테리어, 뭐 고급스러운 거실에 들어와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음, 이 아이가 또 이제 이 기어봉이 고급 샹들리에 같은 느낌이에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다른 차들은 그냥 뭐 크롬이라든지 그냥 플라스틱이라든지 이렇게 약간 투박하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정말 약간 와인잔의 그런 유리를 보는 것처럼 약간 정말 고급스럽게 돼 있고 이게 밤에 되면 불이 들어와요.
음, 음, 맞아. 음, 음, 영롱해요, 영롱해. 아, 그래요?
네, 좀 이따 밤에 주행하시 보면은 아, 깜짝 놀라가시 놀라시.
아, 아, 낮이라서 아쉽다.
저도 아직 본 적이 없는데.
어, 근데 지금도 이제 살짝살짝 보면은 이 이렇게 빛이 이렇게 막 이렇게 반사되는 이런 어, 뭐라 그러죠?
네.
이런 거? 프리즘?
아, 프리즘?
어, 그런 느낌이 살짝살짝 옆에서 이 보여요.
네. 음, 아무래도 이게 스웨덴의 그러니까 유리를 전문적으로 만드는 오레포스사에서 같이 협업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네, 전문가의 그런 장인들의 손길이 들어갔고요.
음, 전문가의 터치.
네, 어, 그리고 엑셀, 그러니까 가속 페달 밟았을 때 어떠세요? 느낌이, 크게 주행 느낌이 어떠세요? 전반적으로.
제가 저도 모르게 지금 저희 지금 달리고 있는 도로의 제한 속도가 백십인데 저도 모르게 굉장히 편안하게 되게 안전하게 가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벌써 백 킬로미터가 넘었어요.
네네. 네네.
백사 킬로미터, 백오 킬로미터.
네네.
뭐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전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조용하게, 음, 근데 또 힘있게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걸 지금 알았네요.
네네. 네.
속도를 보고 알았어요.
네. 아무래도 이 차량이 앞서 제가 외관에서 설명해 드린 것처럼 어, 비식스 엔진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 차는 최대 오천사백 알피엠에서 삼백 마력을 발휘해요.
음. 아.
뭐 차체 대비 아 이게 좀 부족한 거 아니야? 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은 이게 운전해 보셨다시피 부족함이 없잖아요, 전혀.
어, 그럼.
그렇죠. 오히려 잘 치고 나가고, 왜냐면은 여기에 토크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보통 차를 표현을 할 때 약간 토크빨, 아 토크가, 토크가 좋아야 차가 좋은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토크발.
물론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 있긴 한데, 아 그러게요.
우리, 우리 기자님 토크는 어떡하지?
<laughs> 그래서 이 토크는 이제 사십이 점 팔 포스미터의 그런 약간 성능을 발휘해서 아무래도 이런 고속 주행이라든지 이런 거에 아마 부담이 없으실 거예요.
음.
네, 좀 토크를 실력을 좀 키워야겠네요. 갑자기 자수, 갑자기, 아니, 가, 갑자기 자신감이 지금 죽었어요.
어, 나 안 받아주는 건 줄 알았는데.
그래서 아.
지금까지 먼, 아 먼저 해주세요.
본인부터 해야죠.
아, 먼저 하려고 했는데.
지금까지 글로벌 모
지금까지 글로벌 모터즈의 김정희.
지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말씀해 주시죠.
구독과 좋아요 이거 안 해도 된다며.
아, 하셔야 돼요. 그냥 구독을.
쇼 음악 중심인 줄 알았어.
<laughs>